자, 4월 한 달 수고하셨습니다. 리스인렌트인 4월 총 실적 126억 리스 실행했습니다. 그리고 총 141대 판매했습니다. 미출고 30대 있습니다. 이상. 최고예요. 안녕하십니까, 현재아빠입니다. 오늘은 BMW 5월 프로모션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BMW 5월 프로모션, 확실한 건 6월이 더 힘들 듯 합니다. 5월이 상반기에 BMW를 살 수 있는 마지막 골든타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프로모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BMW 1시리즈, 1시리즈라 함은 118D 이런 걸 1시리즈라고 그럽니다. 그 118D 조이 기준으로 해서 3,920만 원인데요. 그 할인은 350에서 500만 원 정도 예상합니다. 지금 재고 상황으로 봤을 때 조이 퍼스트 에디션 정도만 재고가 있고요. 나머지는 거의 재고가 없는 상황입니다. 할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350에서 500만 원 예상합니다. BMW 2 시리즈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2 시리즈는 액티브 투어러라는 모델인데요. 차량 가격은 4,470만 원 붙어 있는데요. 이 차는 재고가 좀 많습니다. 그리고 할인은 1,000만 원부터 1,200만 원 예상합니다. 액티브 투어러라는 차는요, 그 벤츠의 B클래스랑 모양이 좀 비슷하고요. 국산차로 따졌을 때 카렌스 이런 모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BMW 3 시리즈 프로모션. BMW 3 시리즈는 작년에 풀 체인지 신형 모델로 나왔는데요. 생각보다 인기가 없습니다. 제가 인기가 없는 이유는 지금 현재 3 시리즈가 정상적으로 수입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노풀이라는 옵션으로 해서 레이저 헤드램프, 반자율 주행 기능, 그리고 하만카돈 오디오, 그리고 가죽 대시보드 이런 옵션들이 추가되다 보니까 가격이 520i급으로 지금 상승하다 보니까 그 할인율도 700만 원, 그러니까 큰 메리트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3 시리즈가 좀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BMW 4 시리즈, 이 모델 420d 쿠페 5,970만 원 붙어 있는데요. 그 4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쿠페 라인, 그랑 쿠페, 그리고 컴포터블 라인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풀 체인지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할인은 1200 이상 할인이 됩니다. 재고 확보 가능합니다.
BMW 5 시리즈 프로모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520i 6,260만원부터 차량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현재 5 시리즈의 주력 모델인 520d 모델이 TC, Technical Control, 그래서 지금 현재 배기음 쪽에 좀 문제가 있어서요. 현재 판매가 정지된 상태입니다. 지금 이 TC는 판매 정지이지만 월말 정도에 해결이 되고 판매가 다시 재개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BMW 5 시리즈는 530i로 접근을 하여야 하고요. 530i의 럭셔리 기준으로 해서 1100만원까지 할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5 시리즈 나머지 차종은 별도 문의 바랍니다. 여기까지는 BMW 세단 모델에 대해서 프로모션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세단 모델의 마지막 라인업 GT 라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BMW GT 라인은 3GT와 6GT로 구분이 되는데요. BMW 3GT 같은 경우에는 할인이 매우 좋습니다. 할인은 1200만원부터 할인이 되고 있고요. 3GT 기본 모델 기준으로 해서 5570만원인데요. 이 차는 곧 단종될 예정이며 지금 6월 정도까지는 완판 예정입니다. 추후 4 시리즈 GT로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6GT라는 모델은 굉장히 인기가 있는 모델인데요. 620D GT 기준으로 해서 할인이 1100만원 할인이 됩니다. 이 차가 좀 특이한 거는 620D GT 같은 경우에는 할인이 많이 되고요. 630i 럭셔리 기준으로 해서요, 거의 재고가 없습니다. 그래서 재고가 없다 보니 할인이 800만원 정도 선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640i로 가게 되면은 차량 가격이 1억이 넘어요. 그래서 큰 메리트가 없습니다. 정리해드리면은 620D GT 같은 경우에는 할인이 1100만원인데 8010만원이기 때문에요. 가격 대비 메리트가 좀 있는 차입니다. 근데 이 차도 현재 5 시리즈 520D와 마찬가지로 TC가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620D GT 기준으로 해서 5월 말에 판매 정상화가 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BMW의 7 시리즈 라인업 있죠. 대형 세단에서 7 시리즈 라인업과 8 시리즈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 예정인데요. BMW 730d xDrive 1억 3,710만원부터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7 시리즈는 현재 2,100만원부터 할인이 시작됩니다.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월초에는 좀 재고가 있고요. 월말이 되고 나면은 디자인 퓨어 라인은 좀 재고가 있는데 M 스포츠 라인은 빨리 재고가 소진이 되는 편입니다. 서두르셔야 됩니다. 840D 같은 경우에는 재고가 좀 있습니다. 840i 같은 경우에는 재고가 거의 없습니다. 지금 완판 상태고요. 비공식 할인으로 300만원 예상합니다. BMW X 시리즈 모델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BMW X1, X2 소형 SUV인데요. 이 모델들은 재고들이 좀 있습니다. X1 18D 기준으로 4,750만원인데요. 할인은 800만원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X2 18D 기준으로 해서 5,040만원인데요. 할인은 1,000만원 예상합니다. 재고가 좀 있기 때문에 이 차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구입할 수 있는 골든타임으로 예상합니다. X3라는 모델이 있고요. X4라는 모델이 있는데 X3 20D 기준으로 해서 6,580만원인데요. X3, X4 두 가지 모델 모두 지금 가솔린 모델이 출시를 했는데요. 나오자마자 완판이 되어서 현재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재고 확보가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리고 20D 기준으로 해서 재고 확보가 좀 가능하고요. X3 20D 6,580만원짜리 기준으로 해서 할인은 500만원 예상합니다. 그리고 특이한 사항은 X3 20D 기준으로 해서 특이한 색깔들이 있습니다. 레드라든지 블루라든지 이런 것들은 추가 300만원 더 할인이 가능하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X4 20D 기준으로 해서 6,260만원인데요. 가솔린은 400만원, 디젤은 500만원. 그런데 가솔린은 현재 재고 확보가 좀 어려운 상태입니다. 디젤 같은 경우에는요, 화이트, 블랙 재고 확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X5, X6, X7 굉장히 인기가 있는 차고, 이 차들 X5, X6, X7 세 가지 차종 모두 재고 확보가 매우 어려운 차입니다. 리스인렌트인에서는 X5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 모델 일부 모델, 그리고 디젤 모델 일부 모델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을 확보하고 있고요. 화이트, 카본 블랙 모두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할인은 100만원 예상합니다. 그리고 X6, X7 이 차 같은 경우에는 2020년 하반기까지 할인이 없을 예정이고요. 대기가 굉장히 긴 차입니다. X6 30D 기준으로 해서 1억 1,070만 원인데요. 할인을 안 하고도 불티나게 팔리는 차라고 합니다. 그리고 X7 30D M 기준으로 해서 1억 2,320만 원인데요. 이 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할인이 없습니다.
재고 확보가 된다 그러면은 많은 분들이 즉시 구입 의사를 밝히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기타 차종 BMW Z 시리즈, 그리고 M 고성능 버전, 그리고 지금 방송하지 않은 이 차들은 별도로 문의를 부탁드립니다. 프로모션 방송을 마치면서요, 유튜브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서 리스인렌트인을 많이 홍보했고요. 현재 아빠라는 사람을 많이 홍보해드렸는데요. 유튜브를 병행하면서 구글의 위력을 느꼈습니다. 제가요. 굉장히 문의가 많아졌습니다. 리스인렌트인을 실제적으로 검색해서 찾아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고요. 현재 아빠의 매출도 굉장히 많이 상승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줌으로 인해서요, 저희 리스인렌트인이 100억 이상의 매출을 3개월 연속 할 수 있었고요. 저희 영업사원 40명 이상의 영업사원들이 열정적으로 영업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저희 현재아빠TV, 신차 추적 24시, 저스트 프로모션 3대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요, 더욱더 더 열정적인 모습과 그리고 좋은 프로모션으로 다가갈 것을 약속드리며 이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